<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네, 후니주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4월 15일. 네, 오늘은 급등하는 주들이 좀 있었죠. 네, 건설, 식량, 네, 그리고 농기계, 네, 그리고 쇼박스, 네, 이렇게 리오프닝주 보겠습니다. 오늘 올라왔다 내려갔다 한 건 많은데 오늘 좀 많이 해봤습니다. 건설, 식량, 사료, 리오프닝, 제지주는 아침에 반짝했고, 네, 그다음 새만금주도 올라왔었고요. 자, 로봇, 현대차가 M&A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기자재도 잠깐 올라왔었습니다. 자, 리오프닝, 쇼박스, 제한시간, 인원제한 등 모든 부분이 해제되지만 마스크는 유지된다. 18일부터. 네. 그러면 이제 쇼박스 무슨 일이 있을까요? 지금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주말에 극장 인원이 많이 찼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쇼박스 또 한번 날릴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영화관에서 팝콘을 먹을 수 있는 시대. 그리고 주류 관련주에서 무학도 올라왔었고, 뉴도, 쇼박스 뉴는 극장 관련주죠. 네, 그리고 건설, 동신건설 등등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오늘 동신건설, 일성건설이 1차적으로 많이 움직였고, 이화공영이 마지막에 조금, 그리고 한국가구나 에넥스 이런 것들은 진짜 참 마지막에 조금 올라왔습니다. 차기정부 재건축 기대감 완화를 해서 올라왔고, 이게 한동안 계속 조정만 쭉 이어지다가 오늘 갑자기 동신건설 시작으로 올라왔죠. 그리고 식량, 한일사료, 현대사료 어제 이어서 오늘 또 강했고, 고려산업에서 뉴스가 났습니다. 네, 유가 상승에 따른 경유값 인상으로 아르헨티나 곡물 운송을 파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고려산업에서 뉴스가 났고, 네, 그리고 팜스토리, 선진, 미래생명자원 이건 좀 다른 거고, 좀 약간 다르게 올라가죠. 이 친구들 강할 때 이 친구들은 좀 약하고, 이 친구들 강할 때 이 친구들 좀 약하고, 효성 오엔비도 있죠. 효성 오엔비. 네, 그리고 농기계 테마 대동기어. 오늘은 대동기어가 엄청 강했고, 다른 종목들은 다른 것들은 조금 약했습니다. 그리고 로봇, 에스피 시스템, 양아치 짓을 한번 했더라고요. 현대무벡스 어저께, 그리고 아지넥스텍도 오늘 잠깐 올라왔었고, 현대차에서 로봇 M&A를 추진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로봇도 삼성에서도 그렇고, 현대에서도 그렇고 엘지에서도 그렇고 로봇은 계속 대기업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겠죠. 네. 그리고 제지 국제 펄프 가격 상승에 따라서 며칠 전에 올라왔었던 거 오늘 다시 또 갭상승하고, 네, 기자재 1승 STX 엔진이 최근 계속 움직였었죠. 두 종목이. 그리고 여기에 동방선기도 있는데, 동방선기는 최근에 세계 1위 소형 모듈 원자로 기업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요즘 소형 모듈 원자로가 최근 그 원자력 발전에서 많이 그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동방선기 이런 뉴스가 있었고, 자, 새만금의 디젠스 모엔즈가 올라왔었습니다. 네, 그리고 로봇은 저기 했는데, 그리고 오늘 뭐 두산 밥캣, 뭐 진성 TC 이런 뭐 건설 중장비주들도 네, 올라왔었죠. 네. 이 내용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메모에 남겨놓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갭하락하고 네, 지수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다 갭하락하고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 네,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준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이제 근데 항상 그걸 봐야 되겠죠. 저기 미국장을 꼭 우리는 봐야 됩니다. 쇼박스 이거 언제 그려놓은 거야? 야, 잘 그려놓은 거 같죠? 언제 그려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기가 막히네요. 자, 지우고. 자, 쇼박스 먼저 볼 게 아니라, 자, 신송홀딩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트. 여기 고가 얼마야? 8,900원. 최근에 강했었으니까 8,900원을 어떻게 뚫었는지 한번 보죠. 여기서 8,900원에서 뚫고 버티고 올라갔다가 또 저항, 지지를 다시 해주고 다시 상승을 한 후에 올라갔죠. 네, 8,900원. 여기서 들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네, 떨렸겠네요. 떨렸겠어. 야, 이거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또 지지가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CCI 이거 지워버리고. 자, 그리고 어제 고가도 오늘 저항을 한번 받고 여기서 강하게 고가를 돌파해주면서 상승을 했죠. 이런 부분도 네, 중요하죠. 어제 고가.
이렇게 해서 신송홀딩스 대두 관련 그리고 아르헨티나 뉴스를 달고 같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주로 샘표, 네, 샘표하고 신송홀딩스 두 종목이 샘표 식품하고 같이, 샘표 식품보다는 샘표가, 그리고 샘표보다는 신송홀딩스가 지금 계속 대장을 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오늘 뭐 고려산업이나 뭐 대주산업, 뭐 이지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 잠깐 잠깐씩, 네, 따라오는 모습을 보였다가, 네, 빠지고 했죠. 그리고 오늘 한일사료가 또 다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현대사료보다는 한일사료가 오늘 강했다. 현대사료도 와, 대단하네요 진짜. 여기 상한가가 얼마였죠? 11만 6,800원. 11만 6,800원. 여기서도 11만 6,800원 올라갔다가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라갔네요. 11만 6,800원에서 지지가 나오고, 네, 이게 정고가가 이렇게 중요하다. 11만 6,800원에서 지지가 상승 후에 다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갔다. 그리고 한일사료 분차트 보시면 이건 오늘 뭐 최고가는 아니죠. 그리고 오늘 지켜준 자리가 여기 뭐 4,300원 부근일 것 같은데, 4,300원 부근. 이 양봉의 고가 4,280원. 네, 딱 맞죠? 4,280원. 여기서도 4,280원 지지, 지지, 지지 세 번을 지지를 해줬네요. 여기서도 지지 깼다가 다시 지지 세 번, 4,280원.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다. 이렇게 보고 한일사료 이렇게 이틀 연속 강하게 상승을 뿜어줬으니까 또 어떻게 될지 보시고, 네. 그다음에 동원수산 이 차트 모양도 지금 괜찮죠. 21선 타고 올라가고 있고, 한성기업도 마찬가지 21선 밑으로 빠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동원수산, 한성기업. 네. 한성기업이 먼저 강하게 움직였었고, 뒤따라서 나중에 동원수산이 강하게 상한가를 갔었고, 지금 두 종목은 자꾸 대장을 한 번씩 번갈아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만약에 강하게 튀는 날 어떤 놈이 대장인지 그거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 움직임에 따라서 다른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면 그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동홀딩스는 오늘 상한가까지 갖다 빠졌고, 일동제약은 오늘 5일선, 이게 5일선이야 11선이야. 5일선 맞고 빠진 거죠. 5일선까지 올라갔다가 5일선 맞고 빠진 거고, 자, 오늘 동신건설 강하게 상한가를 보내버렸습니다. 동신건설. 이게 그러면 지지 저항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여기 26,700원, 26,770원, 여기 26,700원, 여기 이 음봉의 저가 27,700원 맞죠? 저가가 27,700원. 뭐야, 27,700원. 아, 여기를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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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했네. 27,700원, 여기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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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돌파, 지지, 상승. 야, 이것도 여기서도 저항, 여기서도 저항. 네. 1차트로 보면 여기 이 음봉에, 이 양봉의 저가가 그 기준, 오늘의 기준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항받고 돌파하고, 여기서 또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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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나오고, 지지하고 상한가. 네. 일성건설은 조금 약했죠. 이거 또 언제 구워놓은 거래? 와, 이거 뭐야 이거. 자, 일성건설은 조금 약했는데, 네. 21선까지, 그리고 121선까지 지금 맞닿아 있는 모습이고, 이제 이걸 돌파를 하면 또 다른 시작이 되겠죠? 근데 이건 언제 그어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야, 4,925원. 어디서 걸리는 거지? 여기 고가네요. 4,925원. 아니, 뭐야. 4,925원. 여기 이날 7월 5일에 있던 양봉의 고가 이 부분이 강하게 됐고, 이제 여기도 저항이 될 수 있겠죠. 이 양봉의 저가가 5,300원.
이것도 후니주니 눌림목 하면 여기서 이거를 이 양봉을 깬 이거를 기준으로, 아니면 여기를 기준으로 봤다면 여기서 매수하고 이익 실현하고 나오고, 이거를 기준으로 했다면 여기서 매수죠. 여기서 매수 1차 매수, 2차 매수, 여기서 3차 매수하고 기다렸으면 오늘 상승이 나오는 거죠. 후니주니 눌림목, 그리고 기준선도 올라와 있고, 네, 이게 오늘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기준선도 올라왔습니다. 기준선이 4,590원에 돼 있네요. 여기 딱 여기 밑에까지 올라왔네. 이거를 맞추는 거 아닌가? 이거를 얘네들 참, 이게 지금 26일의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이거든요. 26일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 그러면 얘는 오늘 기준선이 올라오면서 거기를 기준으로 상승을 했다. 이화공영도 이렇게 21선 맞대어 있고, 오하임아이엔티 이게 어제도 한번 이렇게 반짝 상승을 해주고 오늘 상승해줬는데 241선 저항에 부딪히고 있죠. 지금 한국 가구나 뭐 이런 것보다 이 친구가 더 강하게 최근에 움직이는 것 같은데, 본래는 한국 가구 에넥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리고 KG 케미칼은 오늘 조금 상승을 했는데 과열이고, 이게 하나, 둘, 셋, 내일 이제 월요일날 KG 케미칼이 풀립니다. 쌍방울은 거의 넉다운 된 것 같고, KG 케미칼하고 또 어디였죠? 저기 KG 케미칼하고 새로 올라온 데가 있었는데, 파빌리온, 네, 이 두 개로 좀 압축이 되는 것 같아요. 파빌리온하고 KG 케미칼. 자, 그리고 쇼박스. 자, 오늘 쇼박스 거리두기 제한 해제로 강하게 상승을 했고, 자, 여기도 걸리고 그러네요. 여기도 걸리네. 6,540원. 여기도 6,530원. 그러면, 야, 이거 뭐 6,540원 또 옛날에 그려놨네. 이거 옛날에 그려놓은 거죠. 6,540원. 네. 여기서 강하게 전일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주고 6,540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여기서 21선 돌파를 하고 기준선도 돌파를 하고 상승을 더 했고, 네, 여기서 깨지고 여기서 다시 저항받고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지지받고, 네, 6,540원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다.
6,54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고, 그 다음 여기 고가 6,870원 딱, 어휴, 와, 이 뭐야, 6,870원 딱 찍었네요. 여기 고가. 여기에 있는 그 물량이 어마어마하죠. 여기 있는 이 물량, 이런 거래량들을 벗겨내려면 더 큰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네. 이것도 월요일날 기대를 한번 해보죠. 네, NEW도 같은 이유로 해서 올라왔고 241선 돌파를 하는지, 네, 보고, 예전에 사마네트웍스를 이것도 잘 그어놨네. 예전에 제가 사마네트웍스를 여기서 이 부위에서 그때 한번 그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죠. 여기 이날 만들었을 건데 아마. 그리고 그 다음날 10%를 줬다가 오늘 신고가까지, 네, 오늘 신고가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야, 이런 거를 왜 방송을 하면, 아니 그 영상을 만들면서 이런 거는 왜 해볼 생각을 하지 않는 건지. <laughs> 그리고 넥슨 게임즈가 오늘 이제 주식이 합해졌죠. 합해지면서 넥슨 게임즈로 이름이 바뀌고, 네, 지금 넥슨 GT 있는 사람들은 5주씩 더 받았으니, 뭐, 아니, 100주당 4주인가 5주인가 더 준다고 하죠. 그랬으니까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일 것 같은데, 오늘 롯데손해보험 같은 주식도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고, 이제 후니주니 눌림목 그거를 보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그러니까 평소하고 다른 <coughs> 거래량이 터지는 봉을 기준으로 한다든지, 강하게 상승을 하는 봉을 기준으로 한다든지, 보통 이렇게 강하게 터지는 봉들이 이제 퍼센트도 많고 한데, 실질적으로 여기도 보면은 9%, 여기도 보면은 6%, 뭐 종가상 2%, 뭐 이러니까 높지는 않죠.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는 변동성이 생기는 거니까, 이것도 여기를 조정으로 보고 이 부위에서 매수를 했다면 반등을 먹을 수는 있겠죠. 반등이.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를 조정으로 보고 이날 매수죠. 이날. 여기를 조정으로 본다면 이날 매수, 여기를 조정으로 봐도 이날 매수. 네. 그리고 나서 상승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전에 고가도 뚫었네요. 상승이 나오면 여기 앞에 있는 고가를 봐라. 2205원, 2205원.
앞에 나오는 고가를 한번 보죠. 이거 계속 제가 지금 이게 나중을 위해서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2205원 여기 지지 나오죠. 2205원에서 지지가 깔끔하게 나오고 나서, 네, 이럴 때 여기도 slow, stock slow, 네, 여기도 여기 걸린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뭐 한두 호가 위에서 잡는다 했다면은 뭐 한 2, 3% 정도 수익은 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돌파를 하고 이 라인에서 도전을 해본다면 여기서는 더 크게, 네, 갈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무림 SP. 자, 무림 SP도 자 보시면 여기를 그때 조정으로 보고 여기서 매수, 네, 매수한다 그랬죠? 여기는 뭐 얼마 안 빠졌으니까 이걸 조정으로 보고 여기서 매수. 거래량이 없었죠. 거래량이 없었고 이날 좀 거래량이 약간 나와서 불만이긴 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까지 하면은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겠네요. 가지고 계신다면. 그리고 무림 페이퍼 2등주. 네. 무림 페이퍼를 할 거면 SP를 해라. 네. 떠도 그 종목에 해당되는 게 떴다면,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1등주를 찾아가야죠. 1등주는 괜찮은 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여기도 보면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이렇게 여기까지 또 조정이 나왔죠. 음봉 조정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고, 이렇게 뭐 앞에 있는 음봉을 조정으로 한다면 여기서 매수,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죠. 여기 기준선 따라서, 네, 기준선을 아래로 하향 돌파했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상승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후니주니 눌림목, 이제 그런 그 꼭 눌림목의 검색식을 보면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찾는 것도 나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것도 나름 재밌을 것 같고, 오늘 종목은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TS 트릴리온도 오늘 전일 고가까지 또 찍고 빠졌죠. 241선 넘었고, 네, 조정이 들어온다면 또 강하게 올라올 수 있고, JW 신약하고도 관계가 있죠. 네, TS 트릴리온 탈모 관련주. 네, 그리고 어제 봤던 후니주니 눌림목에 걸렸던 공구우먼 오늘 강하게 17%까지 상승을 한번 뽑아줬었습니다. 네, 강하게 올라갔다 왔죠. 그리고 나름대로 당일에 고가와 저가를 만들어주면서 갔다 왔네요. 33,400원 뭐 이런 자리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고가, 여기 고가 저가, 여기 저가 33,650원, 33,650원. 뭐 여기니까 여기보다는 33,400원인데 어디에 걸린가? 33,400원. 딱히 걸리는 데는 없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강하게 강하게 여기 전고점을 약하게 돌파를 하고 했는데 여기서 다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강하게 돌파를 했죠. 이렇게 남다른 거래량. 그 다음에 기준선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기준선에서 상승을 준 모습. 네. 기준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준선이 여기에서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고 한다면 기준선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죠. 여기도 2% 반등이니까 기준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공구우먼 이제 어느 정도 입증이 됐죠? 이렇게 나왔을 때 반등은 나온다. 근데 이 반등이 끝없는 상승으로 이루어지는지 그거는 네, 더 봐야 되겠죠. 자, 세이브존 나왔죠. 이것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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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였고, 뭐 약 수익이죠. 약수익. 약수익. 네. 뭐 동국 RNS도 강하게 상승 뽑아줬으니까 동국 RNS, 공구우먼, 세이브존 이것도 지워버릴까요? 세이브존. JW 신약은 봐야 되겠고, 한컴 MDS 뭔가 다르다. 오늘 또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네. 여기 전일의 전 고가 부근을 깼다가 다시 올려줬고, 한컴 MDS 괜찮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네. 여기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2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3차 매수까지 온 거죠. 네. 이렇게 2차 매수까지 오면, 이게 뭐 여기 또 이평선이 걸려 있으니까 121선이 걸려 있었죠. 여기서 2차 매수까지 여기서 해볼 만도 한데, 네, 3차 매수까지 진행이 됐고 다시 상승. 오늘 그러니까 만약에 1차, 2차 매수만 해도 플러스겠다. 그쵸? 마이너스는 아니겠죠. 해성 TPC 여기를 기준으로 1차 매수, 2차 매수, 네. 1차 매수, 2차 매수죠. 여기. 그리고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네, 아직 전 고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잘 지켜주고 있고, 잘못하면 여기서 박스가 또 여기서 박스권을 형성을 한다면 다시 여기 위에까지는 갈 수 있는 여건은 만들어져 있다. 네. 일진홀딩스 반짝 5일선 돌파하고 이제 한 번 더 양봉이 나오면, 아니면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양봉이 나오면 더 상승을 줄 수 있겠죠. 네, PI 첨단 소재 인수. 네. 셀바스 헬스케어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네, 여기는 안 됐으니까 여기서 1차 매수니까 5% 정도 수익은 준 것 같으니까 빼고. 자, 오늘 뜬 게 뭐 있냐? 에이프로젠 엠니디. 이게 지금 에이프로젠이 에이프로젠 엠니디를 인수를 한다, 뭐 그런 내용이 있었죠. 네. 나오는지 한번 보죠. 양봉이니까 여기서 이런 봉이 있고 나서 여기서 강하게 거래량이 터져서 긴가민가 한데 양봉이니까. 그리고 랩지노믹스도, 네, 거래량이 없이 또 떨어졌죠. 거래량이 없이 또 떨어졌고, 에이프로젠도 거래량으로 좀 나왔는데 뭐 봉 크기에 비해서는 작게 나온 거죠. 그리고 네오리진은 자, 여기서 이렇게 떴는데 첫 조정은 여기까지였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 매수를 해볼 만한 구간일 수도 있는데, 여기가 더 깨지면 이 밑에서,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걸 보고, 야, 이 밑으로 빠진 걸 보고, 오, 그래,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만약에 했던 분이 계시다면은 플러스였을 거고, 아니면 매수 타이밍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오리진은 빼고 다음에 또 뜨게 되면, 아니면 여기에서 또 올라가게 되면 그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었죠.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십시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